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산자락 아래 위치한 인테리어도 너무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화군 길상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대지면적 백삼십 평의 도로지분은 별도입니다. 건물 일 층은 이십이 평, 건물 이 층은 십칠 점 육 평이고요. 초지대교 차량 십일 분에 버스 정류장도 도보 이 분 거리라 교통도 편리합니다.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바로 이곳입니다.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이 확실히 편리하고요. 버스 정류장도 도보 바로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넓은 전용 차고가 잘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런 전용 차고가 차량 관리에도 정말 좋죠. 앞쪽에 현관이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외부에서 손님들이 많이 놀러 오셔도 앞쪽에 이면도로를 이용해 주차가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계단을 통해 전원주택으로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아, 한 계단 높은 곳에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의 풍경이 보입니다. 네, 이쪽으로는 네, 벚꽃나무가 너무 예쁘게 심어져 있죠. 옆쪽으로는 예쁜 정원수들이 줄줄이 심어져 있네요. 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앞쪽에는 이렇게 타일로 잘 정리된 부분이 있는데요. 아까 부속차고의 상단 부분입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옹벽 위에 전원주택 높이가 상당한데요. 본격적으로 정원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넓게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수전도 잘 나와 있어서 정원 관리하기도 편리합니다. 전체적으로 난간도 심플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내려다보는 구도라서 시원시원한 풍경 감상에 딱 좋습니다. 정원수들이 아주 예쁘죠? 아, 네. 그리고 이쪽에는 네, 산수유가 너무 예쁘게 심어져 있어요. 네, 오늘의 전원주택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복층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산자락과 잘 어울리는 붉은 벽돌로 아늑한 느낌을 주고요. 위치도 참 좋습니다. 정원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집이죠. 이런 붉은 벽돌집이 푸른 녹음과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가까이에서 살펴볼게요. 네, 앞쪽에 이런 공간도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모던한 현관문을 통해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현관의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현관이고요. 한쪽 벽면 이렇게 타일로 되어 있어서 손때 관리가 잘 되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아쿠아 유리가 아주 은은하고 예쁘네요. 이제 거실 쪽을 보여드릴게요. 현관에서 이렇게 돌아서 보시면 네, 아주 채광이 좋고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요. 주방 쪽으로도 쭉 이어져 있습니다. 주방도 화이트 톤의 깔끔한 주방이고요. 네, 이게 식탁이 디귿자로 나와 있어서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거실과 식탁이 이렇게 한 공간으로 쭉 이어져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창문을 통해 정원이 한눈에 보이고요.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시원시원한 거실과 주방의 풍경이고요. 네, 이제 거실 옆쪽으로 나와서요. 현관 맞은편에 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 옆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전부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양을 수납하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요, 이번에는 일 층 메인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은 화이트 톤의 깔끔한 화장실이고요. 전체적으로 타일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가 편리합니다. 옆은 일 층 메인룸인데요. 아유, 아주 아늑하고 채광이 좋은 방이네요. 블라인드도 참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밝고 깨끗한 분위기의 방이죠. 창문 밖으로는 아름다운 정원의 풍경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일 층 전부 살펴보았고요. 이제 이 층 보여드릴게요. 이 층 계단이 아주 고급스러운 멀버우 우드톤으로 어, 색상이 참 고급스럽네요. 이렇게 꺾어져서 계단을 올라가시면 옆에 창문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창문으로 바라보면 또 벚꽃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 딱 보이죠? 이런 느낌이 아주 예술적이네요. 그리고 이 층 올라가자마자 수납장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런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아담하게 책상이 하나 있어서 특별한 개인 서재 공간이 되었네요. 이 층 사이 공간을 어우, 아주 차도 한 잔 마시면서 특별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너무나 예쁜 이 층입니다. 전체적으로 뻥 뚫리고 채광이 너무 좋은 이 층 거실 공간인데요. 너무 세련되고 고급스럽죠? 네, 전체적으로 주방까지 이렇게 한눈에 연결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주방 쪽 인덕션도 잘 되어 있고요. 밖에 전망도 환하고 너무 좋습니다. 위에 환풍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내 작은 식탁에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요리해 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휴식하고 쉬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공간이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여기 테라스 공간이 또 정말 예쁩니다. 제가 문을 열고 테라스를 통해 보이는 풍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테라스 난간도 잘 되어 있고요. 아주 뻥 뚫려 있는 전체적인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이면도로를 활용해 손님이 오시면 주차도 편리하고요. 앞쪽에 막힐 것 없이 뻥 뚫린 view가 큰 장점입니다. 네, 이제 이 층 메인 룸을 보여드릴게요. 이 층 방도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득하고 편리한 방이고요. 블라인드도 아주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집은 큰 창들이 전부 정원 쪽으로 뚫려 있어서 뻥 뚫려 있는 view를 감상하기가 좋고요. 따스한 느낌이 드는 참 좋은 방이고요. 이 층 화장실도 보여드릴게요. 네, 깔끔하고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어서 깨끗합니다. 바닥 타일도 고급스럽죠? 네, 아, 오늘의 집 채광도 정말 좋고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네, 오늘의 전원주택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산자락 아래 전용 부속차고까지 갖춘 참 예쁜 집인데요. 매매가는 사억입니다. 직접 오시면 더욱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찬스부동산으로 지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